말씀은 사무엘하 구 장 일 절에서 우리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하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사백칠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무엘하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절씩 나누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예, 함께 읽겠습니다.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아멘.
예, 다윗이 드디어 왕이 되었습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그 골리앗과의 전쟁 이후로 다윗은 정말로 많은 일들을 겪었습니다. 온갖 고생과 또 위기와 고초를 겪었습니다. 죽을 뻔한 적도 많았고 그 목숨을 유지하기 위하여서 정말로 큰 모욕을 감내하는 일까지 다윗은 많은 일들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이 죽고 다윗은 왕이 되었습니다. 사무엘하 이 장에서 왕은, 어, 다윗은 왕이 됩니다. 그러나 사무엘하 이 장에서 왕이 되었을 때 그때 그는 반쪽짜리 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 그 다윗이 왕이 되자마자 그 사울의 잔존 세력들이죠. 사울의 신하 하나가 사울의 아들을 왕으로 세워 나라를 분열시킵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미 그러니까 남유다, 그러니까 다윗이 다스리는 남유다와 사울의 잔존 세력들이 세운 이스라엘 이렇게 한번 나뉩니다. 어, 그러나 그 이후로 반역은 정리되고 다윗은 이 통일왕국의 위대한 왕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그게 사무엘하 오 장의 내용이죠. 그래서 사무엘하 오 장을 보게 되면 다윗이 이제 유다와 이스라엘, 남과 북의 모든 나라를 통일하여 다스리는 왕이 됩니다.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을 다스렸고 이스라엘을 통일하여 삼십삼 년을 다스리는 위대한 왕의 역사가 드디어 시작이 됩니다. 사무엘하는 이렇게 좀 이렇게 그 그래프를 그리면은 어, 다윗이 다윗의 인생이 이렇게 상승하는, 다윗의 인생이 영광 가운데 나아가는 그런 그래프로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다윗의 인생의 최고의 절정기가 이제 시작이 된 것입니다. 다윗은 이후로 그러니까 사무엘하 이 장부터 시작해서 사무엘하 오 장을 넘어가면서 그 최고의 절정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승승장구하죠. 전쟁만 하면 승리합니다. 많은 아들, 딸들을 두었고 오랜 숙적이었던 그 나라들 블레셋도 이겨버립니다. 이스라엘의 영적인 회복을 위하여 그 아비나답의 집에 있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시 그 성으로 돌아, 돌아오는, 성으로 다시 가져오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를 제자리로 돌이키는 일도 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때의 이스라엘, 이때의 다윗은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 또 국가도 다윗 한 개인도 모든 백성들도 평안과 풍요를 누리는 그런 영광의 시대가 이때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팔 장부터 십 장까지를 가리켜서 다윗의 영광의 때다라고 우리는 이렇게 쉽게 설명을 합니다. 그때의 다윗이야말로, 그때의 이스라엘이야말로 정말 하나도 부족하고 모자랄 것이 없는 영적으로 육적으로 완벽한 영광의 때를 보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사무엘하 팔 장에서 십 장이 다윗의 영광의 때인데 그 영광의 때를 기록하면서 사무엘은 조금 뜬금없는 내용을 성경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다윗이 싸울 때마다 이겼다. 다윗이 할 때마다 형통했다. 나라가 부강해졌다. 라는 이야기를 쭉 기록하며 갑자기 그 가운데에 므비보셋의 이야기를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이죠. 어느 날 다윗이 그 영광의 때를 보내던 다윗이 신하들에게 질문합니다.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라고 물어봅니다. 전쟁을 겪으면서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고 사울의 모든 집안 자손들이 다 멸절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 또다시 사울의 집에 있는 사람, 사울의 집에 있는 아들을 지금 찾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요나단과의 언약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이 여러 번 죽을 위기에 처했을 때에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은 다윗을 도왔고 다윗을 구해 주었습니다. 그때에 두 사람은 서로 약속을 맺었지요. 요나단은 아마 이제 그 아버지 사울이 멸망할 것을 이제 좀 예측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나단은 다윗에게 부탁을 합니다. 다윗이 사는 날 동안에 우리 집, 요나단의 집에 자비를 베풀어 달라라고 부탁을 하지요. 이제 다윗이 왕이 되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요나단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울과 그 후손들은 다윗의 원수입니다. 사울은 살았을 때 다윗을 죽이려 했었고 죽고 나서도 사울의 잔존 세력들이 반역을 일으키는 일들이 일어났었습니다. 이제 다윗이 왕권을 견고히 하려면 사울의 모든 잔존 세력들을 다 멸절시켜야 합니다. 우리가 뭐 사극이나 영화 같은 걸 보게 되면 왕이 새로워지게 되면 그 전대의 왕자들 다 죽이죠. 그래야 왕권이 견고해지기 때문입니다. 다윗도 사실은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런 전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지금 요나단과의 언약을 지킵니다. 이제 요나단도 없습니다. 그 언약을 지키지 않아도, 그 언약을 버려도 그 누구 하나 다윗을 비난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어려울 때 했던 그 약속을 자신들이 부해지면, 성공해지면 다 잊어버리지만 다윗은 그것을 잊지 않고 끝까지 그 약속을 지킵니다. 그 언약을 지키고 요나단의 남은 아들 므비보셋을 거두게 됩니다. 요나단의 아들 하나 중에 남았던 그 므비보셋이 있었습니다. 전쟁 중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을 때에 그 므비보셋은 아기였는데 유모가 이 므비보셋을 피신시키기 위하여 이렇게 데리고 가다가 이렇게 떨어뜨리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그 이후로 제대로 걷지 못하는 그런 장애를 몸에 가지게 되었죠.
이 므비보셋을 다윗이 성으로 부릅니다. 그리고 그를 보호해 줍니다. 그런데 그냥 부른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시면 지금 다윗이 므비보셋과 겸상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상에서 식사하는 거죠. 그리고 므비보셋의 위치를 자기 아들 왕자의 자리까지 높여줍니다. 여러분, 므비보셋은 사울의 손자입니다. 원수의 씨이지요. 어, 초두에 말씀드렸듯이 사울이 처음 왕이 되었을, 다윗이 처음 왕이 되었을 때에 이 사울의 잔존 세력들이 반역을 일으켜서 왕위가 위험을 겪었습니다. 원수의 후손이고 살려두면 앞으로 원수가 될 가능성이 충분한 자가 이 므비보셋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므비보셋을 자기 아들로 삼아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를 용서하고 있고 그의 목숨을 보존해주며 오히려 그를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너무나도 놀라운 사랑과 자비를 지금 므비보셋에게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본문에서 다윗이 베풀고 있는 놀라운 사랑과 자비를 발견하는 동시에 설교 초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왜 사무엘이 이 사건을 다윗의 인생의 그 절정 한 가운데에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 왜 그렇겠습니까? 다윗의 진짜 영광, 다윗의 진짜 승리, 다윗의 진짜 성공, 다윗이 누렸던 영광의 절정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의 승리의 절정은 다윗이 이루었던 부와 권세와 영광에 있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영광의 절정은 넓은 영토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쌓아놓은 보석과 재물이 다윗의 권세의 절정이 아니었습니다. 막강한 군사력이 다윗의 능력의 절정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언약궤를 제자리에 가져다 놓은 것, 그것마저도 다윗의 영광의 절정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무엇이 다윗의 영광이 절정이었겠습니까? 다윗의 승리의 절정이 과연 무엇이었겠습니까? 바로 사랑과 용서였습니다. 이 사랑과 용서가 다윗이 이룬, 다윗이 누리고 있는, 다윗이 거둔 그 승리와 영광의 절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울과 사울의 후손을 용서하고 돌보며 그들을 건져줄 수 있는 그 능력은 오직 다윗밖에는 없었습니다. 그 능력을 동원하여 다윗은 사울의 후손을 용서하고 받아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랑과 용서를 통하여 다윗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 다윗이 가지고 있는 그 권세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의 승리와 영광의 절정이 여러분 무엇일까요? 우리 주님께서는 어디에서 승리하셨고 어디에서 그 영광의 극치를 보여주셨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어떻게 영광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형틀이고 저주의 상징이고 십자가에 달린 자마다 다 저주를 받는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 십자가가 어떻게 영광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한 모든 죄의 사함과 대속의 역사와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야말로 우리 주님의 승리의 극치요 영광의 절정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지금 므비보셋을 받아주고 있는 것은 단순히 다윗의 그 착하고 고운 심성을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지금 십자가에서 사랑과 용서의 승리를 이루실 그 그리스도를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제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예수님을 따른다, 예수님의 제자다라고 하는 우리의 승리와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영광은 여러분 어디에 있겠습니까? 무엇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의 능력이, 무엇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드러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에게 속한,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의 영광과 승리는 여러분 과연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수님처럼 사는 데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게 무엇일까요? 사랑과 용서입니다. 신자가 사랑과 용서를 행하는 것이야말로 신자의 참된 영광이요 참된 능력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셨던 바로 그 사랑과 용서입니다. 여러분, 막강한 군대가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사랑이 므비보셋을 살렸습니다. 여러분, 언약궤를 가져왔던, 언약궤를 제자리에 놓았던 그 다윗의 신앙의 외적인 형식이 다윗을 거룩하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말씀을 따라, 그 말씀의 명령을 따라, 그 말씀에 순종하여 이웃을 사랑한 그 사랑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 그 사랑이 다윗을 거룩하게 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랑이, 우리의 용서가, 우리의 자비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의 거룩한 삶이, 바로 그 삶이 신자의 진정한 능력이요 진정한 영광인 것입니다. 여러분, 능력으로 충만하길 원하시고 영광을 누리시길 바라신다면 십자가에서 우리를 용서하신 우리 주님을, 그리고 므비보셋을 품었던 다윗을 여러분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과 용서라는 말은 참 쉽습니다. 이 사랑과 용서, 사랑하십시오, 용서하십시오라는 설교만큼 뻔한 설교가 여러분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사랑과 용서에 대한 설교를 여러분께서 한두 번 들으셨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사랑과 용서라는 말은 참 쉬운 말인데, 말은 참 쉬운데 실제로 우리가 사랑과 용서를 행해야 할 때, 실제로 우리가 사랑과 용서를 행해야 할 때 우리는 이 사랑과 용서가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쉽지 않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실제로 사랑과 용서를 행해야 될 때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사랑과 용서가 쉬우십니까? 원수를 사랑하는 일이, 나를 괴롭히는 자를 용서하는 일이, 나를 정말 내 목숨을 해하려 했던 자를 용서하고 사랑하고 보살펴주고 오히려 자비를 베푸는 그 일이 여러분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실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할 때가 훨씬 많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랑과 용서야말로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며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야지만 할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주님을 믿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그리스도인들만이, 참으로 그리스도인만이 온전히 할 수 있는 일이 바로 이 사랑과 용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과 용서를 행할 때에 우리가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능력을 맛보는 것이며 실제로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 또 우리가 사랑과 용서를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드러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므비보셋을 용서하고 받아들인 이 사건이 다윗의 인생의 절정이었습니다. 성경은 다윗의 인생의 절정을 그가 누렸던 군사력과 재력과 권력과 부에 있다라고 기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원수를 용서하였던 이 사랑이 다윗의 영광과 권력과 힘과 승리의 절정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영광을 맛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능력을 맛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참으로 이 사랑과 용서와 자비가 그저 입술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서 주께서 주시는 이 생명의 능력을, 구원의 영광을 우리 안에서 맛보시고 경험하시고 드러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님, 므비보셋을 품었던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지만 주님, 그것이 다윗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그 은혜와 사랑의 결과임을 또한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 십자가에서 베푸셨던 우리 주님의 사랑과 용서와 자비를 또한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과 자비를 받았으니 이제 우리도 그 사랑과 자비를 행하는 주님의 제자들이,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에게 베푸신 이 구원의 참된 영광과 참된 승리를 맛보는, 그리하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